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The Sermon on the Mount 산상수훈 17번째 시간입니다. Matthew chapter 7 verses 7 through 11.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1절까지 말씀. Ask and it will be given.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영상 잠깐 멈추고 영상 아래쪽 설명에 있는 어휘를 한번 보고 오세요. 어휘를 암기해 놓고 나서 설명 듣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Ask, 구하라, 요청해라. Ask가 요청하다이다, 뭐 구하다, 요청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가장 앞에 명령문으로 썼어요. Ask, 요청해라. And 지금 요 문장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 명령문을 제일 앞에다가 써줘요. 명령문. 그런 다음에 컴마를 딱 찍고 and 이렇게 써줘요. 그러면 뭐뭐 해라 그러면 이런 뜻이 돼요. 그러면 ask 구해라 and it will be given to you. 그러면 그것이 구하는 것이 뭘 구했는지는 안 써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구하는 그것이 will be given to you 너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는 지금 be given 이라고 해서 수동태 형태로 썼잖아요. 이런 문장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given은 지금 목적어를 몇 개 가지고 올 수 있냐면 두 개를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A, B를 쓸 수 있죠. A에게 B를 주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때 이 A, B를 바꿔줄 수 있어요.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목적어 2번을 먼저 데리고 오고 to 목적어 1번을 쓰게 돼요. 그러면 거꾸로 B와 A가 바뀌게 되겠죠. B에게 A를 주다는 똑같아요. 의미적으로는 똑같은데 단지 순서를 바꿀 때 요 뒤에 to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지금 여기에 to가 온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거든요. 그거 중에서 지금 수동태로 만들 때 바로 이 B에 해당하는 목적어 2번을 어디로 데려간 거냐면 주어 자리로 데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to 목적어 1번만 남았죠. 결국은 A에게 이 앞에 간 이것이 주어지게 된다. 이런 뜻이 되죠. 너희에게 줄 것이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실은 누가 주는 거냐면 주체가 되는 건 누구였었냐면 결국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받는 거니까 하나님이 준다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이 B에게 A를 주다 해서 이 하나님이 누군지 너무너무 잘 아니까 그냥 생략을 해주고 여기에 나와 있는 목적어 B를 주어로 데려간 거예요. 문법적인 설명은 이렇습니다. 문법적인 설명이에요, 이거는. 그런데 문법적으로 설명하지 않아도 사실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거 다 지워볼게요. 다 지워버리고 그냥 해볼게요. to가 뭐뭐에게이니까 알 수 있어요. to를 뭐뭐에게라고 생각하고 and it will be given to you. 그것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너에게. 그런데 밑에 설명한 이유는 이런 문법상을 알고 있으면 나중에 좀 더 복잡한 문장에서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ask 요청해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Seek 찾아라. 근데 seek은 그냥 이렇게 둘러보는 정도가 아니고 구하고 바라면서 찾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정말로 갖고 싶어서 내가 막 찾아 헤매는 거, 이걸 seek이라고 그래요. 구해라. And you will be find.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들이 find 찾아낼 것이다. 여기에서의 find는요. 찾다. 우리나라 말로 보면 seek 찾다. 그리고 find 찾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사실은 얘는요. 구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얘는 발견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구하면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 네가 구하는 것을 바로 발견해낼 것이다. Knock 두드려라. 그러면 and 그러면 it will be opened to you. 똑같죠. 너에게 열릴 것이다. 여기에서도 너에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open이 열다니까 열려질 것이다. 너에게 열려지게 될 것이다. 결국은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제 이런 설명들 뭐 다 그만두고 의미를 알았으니까 이제 의미를 알았으니까 싹 지우고 점점점점 너무 지저분하지만 직독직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겠습니다. Ask 요청해라. And it will be given to you. 그러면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요. Seek 구하라. And you will be find. 그러면 찾을 것이요. Knock 두드려라. And it will be opened to you. 그러면 열릴 것이라. 너무나 너무나 기분 좋게 만드는 말씀이죠. 그쵸? 구하면 주시고요. 요청하면요. 그리고요. 찾으면 찾게 되고요. 문을 두드리면 열릴 거래요. 얼마나 놀라운 응답인가요? 8. 8절 보겠습니다. For everyone who asked. 여기까지 가면 되겠죠. who가 곧장 왔어요. Everyone을 당연히 수식해주고 있는 바로 그 모든 사람이겠죠. 누구 어떤 모든 사람, 구하는 모든 사람, 요청하는 모든 사람은 receives 받게 된다, 받는다. And the one who seeks 똑같은 말이에요. 찾는 모든 사람은, 찾는 그 사람은 finds 발견하게 되고 and to the one 그런데 여긴 to가 나왔어요. 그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여기도 뒤에까지 같이 묶어서 볼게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까지. Who knocks 두드리는 그 사람에게는 it will be opened 열릴 것이다. 뭐 별로 어렵지 않은 이유가 앞에 이미 ask 그리고 seek, find 이런 단어들을 전부 했기 때문이야. 똑같은 문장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들어볼게요. For everyone who asks receives.
요청하는 사람 모든 사람은 받을 것이다. 받는다. And the one who seeks finds. 찾는 사람은 찾게 된다. And to the one who knocks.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it will be opened. 열릴 것이다. 9. 9절입니다. Or which of you, 또는 다시 한번 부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중에 어떤 한 사람이 which one of you라고 하면 어떤 한 사람. 이 앞에 which가 물음표 때문에 온 거예요. 그래갖고 어떤 한 사람이에요. 뭐 여러 개 중에서 하나를 가리키는 거예요. 어떤 한 사람, 너희 중에서 어떤 한 사람이 if his son asked him for bread, 여기까지는 지금 삽입해 준 문장이에요. 만약 뭐뭐 한다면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그냥 which one of you will give him a stone 여기까지를 하나로 묶어보세요. 이렇게요. Which one of you, 그리고 바로 이어서 will give him a stone. 이렇게 원래 이 문장이에요. 너희들 중 어떤 한 사람이 그에게 돌을 주겠느냐? 돌을 줄까? will이요. 뭐뭐를 할 것이다. 의지적으로인데 의지적으로 뭐뭐 할 것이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요. 도대체 돌을 주겠니? 이런 의미예요. Which one of you will give him a stone? 도대체 너희들 중 누가 그에게 돌을 주겠니? 왜 그러냐면 이 if절 때문에 if his son asked him, 그의 아들이 어떤 아들? 여기 있는 이 한 사람 중에 아들, 너희 중에 한 아들이 asked him, 그에게 요청한다면 for bread, 뭐를 요청해요? 빵을 요청한다면. 빵을 요청했는데 돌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서도 ask와 for를 좀 짝지어서 알아두세요. 자, ask 한 다음에 A가 오고 for B가 온다면 A에게 B를 요청하다. 이런 의미예요. 구하다. 계속 ask 나오잖아요. 그쵸? 그에게 뭐를 구해요? 빵을 구하다. 빵에 대해서 그에게 구했어요. 그런데 돌을 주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이제 뒤쪽에 나오거든요. 잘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자식이 아버지 빵 주세요 그랬는데 아들한테 돌을 주겠느냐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Or which one of you, 너희들 중에 누가 if his son asked him for bread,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will give him a stone, 돌을 주겠느냐.
10, 10절입니다. 또 계속해서 예를 들어주세요. Or if he asked for fish, 고기를 구한다면, 물고기를 구한다면, 물고기를 요청한다면 will give him a serpent. Serpent는 뱀이거든요. 물고기를 달라고 했는데 뱀을 주겠느냐. 앞에 문장이랑 똑같은 거예요. 너희들 중에 누가 빠져있죠, 지금. 그쵸? 앞에 요 will에 대한 주어가 빠져있잖아요. 그거는 앞에 문장에 나왔기 때문이에요. Which one of you가 이 앞에 생략된 거예요. Which one of you will give him a serpent. 도대체 누가 물고기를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음성 들으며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Or if he asked for fish, 아들이 물고기를 달라고 한다면 will give him a serpent. 도대체 누가 뱀을 주겠느냐. 11. 이제 정리를 좀 하고 계시죠? If you then, 만약 너희가 하고 끊고 이렇게 삽입이 지금 되어 있잖아요. Who are evil? 뭐예요? 악하다. 너희가 악한 거예요. 너희가 악하다. 악한 너희가 know, 안다. How to give gifts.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보다는 뒤에까지 가주는 게 좋은데 왜냐하면 how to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give까지 끊겠습니다. Know how to give. 주는 방법을 안다면 주는 방법이에요. How to니까 보통 how to 이렇게 나오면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뭐 하는 방법. 그래서 주는 방법을 안다면 너희가 악한데 주는 방법을 안다면 good gifts to your children. To your children 또 한 번 나왔어요. give가 나오고요. 자, give A, B 이렇게 올 수 있는데 give B to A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A에게 B를 주다. 그래서 악한 너희가 좋은 선물을 너희의 자녀들에게 주는 방법을 안다면 how much more, 훨씬 더 많은, 얼마나 훨씬 더 많은, 여기에서의 how는요 물음표나 또는 어떤 강조하기 위해서 썼을 때 강조로 얼마나 훨씬 더 많이 이런데 요게 much를 또 봐줘야 돼요. much가 많은이란 뜻인데 뒤에 만약에 비교급이 오면 훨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강조하는 거예요. 비교급을 강조해주기 위해서 썼어요. How much more, 얼마나 훨씬 더 많이 will your father, 너희 아버지가 who is in heaven, 요것도 삽입된 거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give good things, 좋은 것을 주겠느냐 to those who ask him, 그에게 요청하는 사람에게. Those who는 한 번에 묶어주세요. 뭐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에게, 그는 누구예요? Father겠죠. 아버지에게 요청하는 그 사람들에게 좋은 것들을 주지 않겠느냐. 그쵸? 주지 않겠느냐. 똑같은 문장이에요. 앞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will이 계속해서 너희가 악하더라도 주는데 하늘 아버지는 얼마나 더 주시겠느냐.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 뒤에 부분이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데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How 때문에 막 강조를 하다 보니까 쑥쑥쑥 넘어가 버렸어요. How much more, 얼마나 훨씬 더 많이 will your Father who is in heaven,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give good things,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좋은 것을 주시겠느냐, to those who ask him, 그에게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훨씬 더 많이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가 됩니다. 아, 악하더라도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지 않잖아요. 물고기 달라는데 뱀을 주나요? 빵을 달라는데 돌을 주나요? 악한 사람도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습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들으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If you then, 그러니 만약 너희가 who are evil, 악한 너희가 know how to give good gifts, 좋은 것을, 좋은 선물을 주는 방법을 안다면 to your children, 너희 자녀들에게 how much more, 얼마나 훨씬 더 많이 will your Father who is in heaven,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give good things, 좋은 것을 주시겠느냐 to those who ask him, 그에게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전체를 읽어볼 텐데요. 문법이나 어휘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주세요. 뭐를 생각하면서 읽을 거냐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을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귀로 그리고 이번엔 입으로 따라 읽어보세요. Ask and it will be given to you. Seek and you will be found. Knock and it will be opened to you. For everyone who asks receives, and the one who seeks finds. And to the one who knocks it will be opened. Or which one of you, if his son asked him for bread, will give him a stone? Or if he asked for a fish, will give him a serpent? If you then, who are evil, know how to give good gifts to your children, how much more will your Father who is in heaven give good things to those who ask him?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좋은 것을 주신다는 얘기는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나에게 꼭 맞는 것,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십니다. 단지 오늘 저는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가만히 있다고 그래서 그것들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ask, seek, knock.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바로 나의 몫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이 능력이 될 수 있게 다시 한번 집중해서 ask, seek, knock 할 수 있는 기도를 하기로 한번 결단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말씀이 능력이 된다는 것은 방금 제가 고백한 것처럼 말씀을 읽었는데 그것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에게 새로운 결단을 하게 하고 삶에 적용을 하게 하고 삶에서 말씀이 실제가 되게 만드는 것, 그리고 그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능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The word of God is power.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